이게 진짜 현실인가? 제가 제 눈을 의심하면서 야, 이거 열심히 어, 월급 받아가지고 일해서 말이야 빚 잘 갚고 하루라도 막 어, 대출 막 이자 연체되면 막 벌벌벌 떨잖아요 우리가. 그 연체 없고 잘하는 사람들 욕을 완전 그냥 뒤통수로 그냥 확 후려치네. 아니 그 열심히 사는 사람 잘 살도록 해주겠다고 했더니만 그걸 진짜 믿었어. 영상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요. 제가 고정 댓글 여기다가 제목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국민들 세금으로 거저 누워 백삼십만 원씩 받아가는 서울역 노숙자들. 저소득자 수급의 실체 무엇이 옳은 일인가? 피트 국가정책. 이 유튜브 영상을 제가 이렇게 뭐 타고 타고 추천이 된 것 같아요, 저한테. 여기 이제 영상 출처가 이상사 클래스라는 유튜버 분의 영상을 제가 보면서 충격받아서 저희가 며칠 전에 저희 아들, 애들 밥 먹는 시간에, 저녁 시간에 같이 좀 틀어놓고 봤는데 애들 보기 너무너무 나쁘끄러운 장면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야, 이게 진짜 맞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야, 여기 나오는 이제 내용을 잠깐 요약을 드리면 서울역에 있는 노숙자들에게 돈을 일부 지원, 지원해주고 인터뷰하는 영상이 나오는데 실체가 나오는 거죠. 당신들 왜 여기서 이렇게 술 파마시고 거기 막 집단을 이뤄가지고 거기 막 뒷골목에 막 텐트 쳐놓고 자고 있더라고요. 술 파마시고 놀고 또 이 인터뷰 하시는 분들 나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월세, 원룸 월세 사는데 거기 막 다 돼 있어요. 막 에어컨도 돼 있고 빵빵하고 집도 한, 한 사람이 들어가서 정말 깔끔하게 잘 살 정도로 됐는데 안에 완전 돼지우리처럼 해놓고 술병이 굴러다니고 담배꽁초가 막 엄청나게 많고, 근데 다 물어봤더니만 중요한 것은 나는 일을 하면 이 수급, 기초수급이 끊기기 때문에 절대로 나는 일하지 않고 그냥 국가에서 공짜 돈이 나오기 때문에 이 돈으로 내가 여기서 세금 내고 월세 내고 펑펑 마시면서 술 마시고 놀면서 그냥 논다는 얘기죠. 자기들끼리 뭐 이렇게 막 카페 집단끼리 뒷골목 건달처럼 올려가지고 거기서 막 노는 이런 완전 냄새나고 거기 막 사람들 무서워서 다니지도 못한 이런 어두운 이 세금 정책으로 해서 우리의 세금들이 글로 다 나가고 있다는 현실을 쫙 보여주면서, 야, 이거 진짜 이거 이게 이게 맞나, 이게 이런 세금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얼마 전에 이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뉴스를 제가 또 봤죠. 이 도대체 뭐지? 방금 제가 얘기 드렸던 열심히 일해서 빚 잘 갚고 연체 없이 이자 같은 거 딱딱 꼬박꼬박 잘 내고 잘하는 사람들의 금리를 드디어 와, 이게 국가에서 조금 이제 해서 은행들 너무 배불리기 때문에 이거 좀 금리를 내려줘라 해서 이분들에게는 저금리로 조금 이제 가는 상황이고, 반대로 빚도 제대로 안 갚고 대출이 계속적으로 연체되고 이자 제대로 안 내는 사람들한테 아, 도대체 너희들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금리를 돌리는 정책이 이제 나오나 싶어가 봤더니만 제가 이 반대인 거죠. 반대. 고신, 고신용자, 그러니까 신용 점수가 높은 사람들에게는 금리를 오히려 높이는 거고, 저신용자에게는 저금리로 해주자. 잠깐만, 이게 뭔 개소리야, 이 멍멍멍 개소리야 이게. 어? 열심히 우리가 일해서 안 쓰고 덜 먹고 덜 쓰고, 특히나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애들한테 더 맛있고 더 좋은 거 입에 넣어주고 싶고, 더 좋은 옷이라든지 더 좋은 거 사주고 싶은데 못 사주고 덜 입히고, 학원도 저도 예전에 그랬지만 학원 다니던 거 끊게 하고, 그 돈으로 열심히 대출 열심히 갚아 나가거나 신용카드가 있으면 그 매달 갚아 나가죠. 그 그때그때 딱딱 잘 갚으면서 신용점수 짝짝짝 올라가는 이런 사람들이 고신용자.
신분도 확실하고 재직 증명이 돼 있겠죠. 근로소득자고 신원도 확실하고 신용점수도 높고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그만큼 세금 잘 내고 신고 잘하고 그런 사람들의 금리를 낮춰줘야 되는 거죠. 왜냐면 이 사람 잘했으니까. 그러니까 더더더 열심히 우리가 살아야지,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이렇게 세금 잘 내고 이렇게 해야지만 신용도가 올라가는구나. 우리가 신용카드 써가지고 잘잘잘 갚으면 신용 점수가 올라가듯이 말이죠. 그렇게 해야지만 이게 선순환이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신용카드 제때 못, 갚, 못 갚고 해가지고 리볼빙 막 돌려 쓰고 현금 서비스, 카드 돌려막기, 이 사람들의 금리를 더 낮춰주자? 어, 이게 사회 정의라는 게 맞나요? 어, 이거 지금까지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고 경제금융교육, 수많은 책이라든지 경제 강의 배웠던 이런 모든 지난 수천 년간에 쌓아 올려갔던 이런 기본적인 팩트라든지 사실이 정면으로 이렇게 백팔십 도 뒤집혀지는 발상의 전환. 우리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우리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대부분의 우리는 자선사업가 아니죠. 부자들의 돈을 다 빼앗고 기업 오너들의 저 자산들을, 재산을 다 몰수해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을 다 나눠주자, 이거와 다를 게 없지 않습니까? 방금 이런 내용들을 저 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우리 세금이 정말 복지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아프다거나 갑자기 뭐 이런 애들, 갑자기 부모님 돌아가셔가지고 이 애들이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이런 애들에게 선별적으로 간다거나 이런 것들도 아니고, 방금 제가 쭉 영상에서 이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 두 팔 다리 멀쩡한 사람들, 그 일할 수 있는 컨디션에 정신적으로 다 문제가 없고 저런 인간들에게 술 마시는 돈, 유흥에, 유흥에 막 쓰는 돈, 그게 영상에 나옵니다. 웃으면서 나와요. 막 여기서 여자를 사고 뭐 술 마시고 술 퍼마시고 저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히려 일하는 게 오히려 이 사람들에게 덜 안 좋은 결과. 가만히 있으면 백삼십만 원이 나오는데 내가 일을 하면 최저시급 받아가지고 개고생하고 돈을 그보다 못 받는 그럴 바에는 그냥 가만히 있어서 그냥 국가에서 돈 타먹겠다. 가만히 취업하지 않고 놀면서 술 마시고 놀고 자빠지고 놀고 자빠지고 놀고 먹고 싸고 놀고 먹고 싸고 개돼지 같은 인생 사는 게 오히려 득인. 이 망하지 않는 게 이상한 거죠, 이 대한민국이. 마지막에 쭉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학교를 다닌 이유, 교육을 받고 초, 중, 고 의무교육 받고 또 대학 진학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취업하는 이유가 또 우리 아이들에게, 특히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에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열심히 해서 공부해서 좋은 데 취업해라. 이게 뭐 좌파, 우파, 뭐 보수, 진보 이걸 다 떠나가지고 기초적인 이런 우리가 기본적인 겁니다. 기본적인 당연한 거, 열심히 하라는 거. 좀 더 잘 살고 현재 우리 처지를 발판 삼아서 더 성공하고 돈을 잘 벌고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고 결혼해서 애 낳고 애 키우고 우리 인생의 올바른 방향성이죠. 그 가기 위한 거 아닌가요? 인류의 이제 보편적 가치라고 그러는데 이것이 수천 년간 쌓여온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듣고 반박 댓글이나 반대쪽의 의견을 드신다거나 야 그건 아니지, 그건 이런 이런 것 때문에 저게 맞아 라고 하시는 분들의 의견 댓글이 있다라면 제가 정중하게 달아주시면 제가 의견을 나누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제 말이 그런 건전한 비판적인 사고방식이 아니고 야 네 말은 다 틀렸고 개소리고 말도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계시다면 야, 나가라. 다 필요 없다. 구독자인데 내가 이런 개소리 하지 말고 나가라고. 그냥 필요 없으니까 나가라고. 내가 너희 같은 놈들까지 다 설득하고 그럴 만한 여유도 없고 의지도 없고 에너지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와 같은 방향성이 있는 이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가기도 벅찬 현실이죠. 제발 우리는 거짓 인생을 살지 맙시다. 부끄러운 인생도 살지 말고, 특히나 아이들을 보는데 말이죠. 제가 막 대단한 선구자라거나 위인이라거나 그렇게 해서 이런 말씀 드린 것이 아닙니다. 잘 되고 돈 많은 사람들, 부자, 성공한 사람들 있겠죠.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할 수 있고 시기 질투까지는 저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인간의 본성이기 때문에. 다만 그 사람이 그까지 도달하기에 그 과정이 있죠. 몇 년이 걸치든 십 년, 이십 년이 됐든 간에 그런 과정들을 같이 봐야 된다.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하면 현재 내 상황에서 저렇게 될 수가 있지? 겸손하고 열정, 배우는 자세, 공부해서 내 것 가지고 오는 거죠. 수정, 보완, 피드백 해가지고 내가 열심히 내 쿼타를 해서 계속적으로 내가 성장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본바라는 얘기를 제가 자주 드려요. 본바. 우리 아이들이 엇나가지 않고 무조건적인 혐오, 비난 이런 사고방식에 빠져들지 않고, 아, 우리 아빠 엄마를 봤더니만 열심히 사시네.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최소한 이 정도는 내가 우리 본바, 우리 아이들의 본바대로 교육적인 배움이 그들에게도 우리 아이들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나라가 돈이 많아서 무수히 돈을 막 찍어내고 빚내가지고 다 나눠주고 국가도 빚을, 빚을 지는 거죠. 우리 그리고 앞으로 커나갈 우리 자녀들이 갚아 나가야 될 빚입니다. 지금은 국가나 개인이나 흥청망청 쓸 때가 아닙니다. 허리띠를 졸라 맬 때고, 오히려 이 기업이 삼주체죠. 기업은 반대인 거죠. 기업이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기업이 모든 것을 잘 되게 국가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 세금도 좀 깎아주고 지방 쪽에 창업을 하겠다거나 내려오겠다는 기업이 있으면, 아니 지자체장들 뭐합니까 도대체 거기 앉아가지고. 기업들이 내려와야 내수가 사는 거 아닌가요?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그럼 여기서 지역적인 고용이 되고 내수가 살고 또 수출도 잘 돼서 경제가 성장하면 다시 또 기업들은 고용을 또 할 것이고, 그 밑에 있는 일 차, 이 차, 삼 차 벤더 협력업체들이 또 거기서 또 먹고 살고, 그렇게 돼야지, 선순환 돼야지만 우리 아이들도 나중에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전체적인 방향성으로 우리의 이런 이런 내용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런 큰 흐름을 같이 한번 봐주시고, 오늘 영상 하단부에 댓글 통해서 같이 생각해 주시고 같이 의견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같이 배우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또한 같이 그 댓글 보면서 성장하고 같이 같은 방향성으로 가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영상이 좀 많이 많이 퍼져나갈 수 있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겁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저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